의사 잘못으로 나한테 해친 행실 당신 실제로 검찰 끌려가요. 내가 당신한테 아급류 2개 나간 날로부터 당신 가족 낯짝 쳐다봐요. 당신이 나한테 부스럼 떨은 날 당신 호상받던 당신 면허증이 어떻게 해서 피해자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고 마지막 공교롭게 세상 떠나는 거 잘 봐요. 내가 당신 이주민 치과 갔다 온 날 부름이 그 자택 그 아파트에서 개소름 끼친 거 내가 당신 앞에 지금까지 내 세월을 꼿꼿하게 군산시 도움받느니 지금처럼 사죄 부검 그만 즐겨. 내 목 안에다 넣고 너를 굴렸지만 세월이란 징그라서 네 가슴에다 반평생을 꺾어도 이런 더러운 개 같은 작은 처음 봐. 집 처리하고 빚 좀 갖고 개 씨벌려라 개 후야들 놈의 폰 좀 쓴다고 니까진 개자식이 멋이라고. 삶의 두려움을 당한 청을 네 마음대로 씹으로 알고 경매처 이 개 호리아들 년들아. 그것도 면 단위 고향에서 네 애비다 이 씨꾸녁들아. 그리고 네가 대체 언제부터 기계 기술자고 님이 좆질을 했까지 다 아는데 놀아 이 씨부랄년들아. 상계 처먹어도 처먹어도 개자식아 애비 죄져서 곧 죽게 생긴 게 부채질하냐? 씨부랄려나. 네가 며느리상 나를 즐겨? 개 씨꾸녁 같은 좆같은 년의 씨부랄년들아. 연애비 한 번만 더 거론해봐 이 개자식. 상들은 바람에 니들 연무대부터 뭐야 이 개새끼야.